안녕하세요, 핑키튜브예요.
자, 오늘 뭐 할 건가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과일을 읽어볼 거예요.
아, 그래요? 과일을 영어로 해볼 건가요?
네.
아, 어렵지 않을까요?
잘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어요?
네!
자, 그럼 여러분 한번 우리 같이 과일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첫 번째 과일을 한번 들어볼까요? 뭐죠? 사과네요. 사과. 사과는 영어로 뭐라 하죠?
Apple, apple, apple.
그렇죠. Apple. Apple. 오케이.
정말 맛있어요, 사과.
그렇죠. 우리 핑키가 좋아하죠, 사과를.
네.
자, 그 다음에 어, 오렌지네요. 그죠? 영어, 영어도 오렌지, 한국말도 오렌지죠? 그래서 이건 쉽죠? Orange.
Orange, orange.
Orange. 오케이, very good. 자, 그 다음에 음, 핑키가 좋아하죠? 이것도. 그죠? 이거 뭐라 그러죠?
Banana, banana, banana.
Banana. Banana. 오케이, 맛있겠네요. 그죠?
네, 아주 엄청 씹으면 부드러워요.
그쵸? 달달하고, 그죠? 자, 그 다음에 pineapple.
Pineapple, pineapple, pineapple.
Pineapple. Pineapple. 오케이, very good. 그 다음에 요것도 다음 과일도 우리 핑키가 좋아하는 과일인데요. 이거는 여름 과일이죠. 여름 과일. 수박이네요. 수박. 수박은 영어로 watermelon.
Watermelon, watermelon,
Watermelon. <laughs> 아니, 뭐야. 다시요. Watermelon.
watermelon.
오케이, very good. 잘했네요.
겨, 그, 여름에 나오는
네. 그렇죠. 수박이죠?
과일이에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나라에서 나진 않지만은 어, 동남아에서 나죠.
네.
어, mango.
네. Mango,
아, 한국말로는 망고인데 mango.
mango, mango.
Mango. 오케이, very good.
망고 엄청 맛있어요.
그렇죠. 요즘 젤, 요즘 젤리도 나오잖아요.
달달,
그죠?
네.
망고 젤리.
달달달하고 부들부들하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좋아하죠. 우리 핑키가 음, 복숭아인데, 복숭아는 영어로 peach.
Peach, peach,
Peach. 오케이, very good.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두인데, 자두를 plum.
plum, plum.
Plum. 그렇죠. 자두. 맛있는 자두죠. 아, 그렇죠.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저희 학교에서 이게 나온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조금 상큼한 과일이네요. 상큼한 과일을 lemon.
Lemon, lemon.
Lemon. 오케이. 어, 우리 핑키도 레몬 잘 먹나요?
아니요.
아, 잘 먹나요?
레몬 엄청 셔요.
아, 맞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귤인데, 귤은 영어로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Tangerine.
Tangerine, tangerine.
Tangerine. Okay, very good.
이게 발음하긴 좀 어려운데 맛은 있어요.
네. 우리, 그렇죠. 우리 핑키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중 하나죠. 그죠?
제일 좋아요.
네.
자, 그 다음에 배인데, 배는 pear, pear, pear.
Pear, pear, pear.
오케이, pear. 자, 그 다음에 음, 맛, 맛, 맛있게 생겼죠, 그죠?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배 먹을까 이따가?
네.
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뭐라고 그러죠? 요거는 melon, melon.
Melon, melon.
그렇죠?
이 꼭다리가 웃기게 생겼어요.
네, 그렇죠. melon.
Melon,
그 다음에 요거는 포도네요. 포도. 포도는 grape,
grape, grape.
grape. Okay, very good.
이거 나뭇잎인 줄 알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동글동글해요.
아, 맞아요. 그것도 포도네요. 그죠?
네.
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 핑키가 별로 안 좋아하는 과일인데 조금 쓴맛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grapefruit.
Grapefruit,
그쵸? 한국말로 자몽이라 그러죠. 자몽을 grapefruit, grapefruit.
grapefruit, grapefruit.
그렇죠. <laughs> 발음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상큼한 과일이죠. 음, lime, lime.
Lime, lime.
그렇죠. lime.
레몬처럼 셔요.
맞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예쁘게 생겼네요. Cherry.
Cherry,
아, 한국말로도 체리라고 하고요. Cherry, cherry.
cherry, cherry.
맛있어요. 그죠?
네.
체리도. 음. 자, 그 다음에 우리 핑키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중 하나죠. 요거는 딸기. 딸기는 영어로 strawberry.
Strawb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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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wberry.
그죠? Strawberry, strawberry, strawberry. Okay, very good.
발음하기가 엄청 어려워.
어, 그렇죠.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러면은 strawberry.
Strawberry.
Okay, very good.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해줄까? 우리 친구들 위해서 strawberry.
네. Strawberry,
Okay, very good. 자, 그 다음에 산딸기인데, 산딸기를 영어로 raspberry, raspberry, berry, raspberry.
raspberry, raspberry, berry, raspberry,
오케이, 이것도 조금 어려워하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키위가 제일 좋아하지 않는 <laughs> 과일이죠. 이거는 한국말로도 키위고 영어도 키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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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위.
키위, 키위, 키위,
자, 어, 이렇게 공부를 해봤는데요. 자, 오늘도 퀴즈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펼쳐두시고요. 아빠가 말하는 과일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 grape, grape. 그렇죠. 거기 있네요. 포도. 그죠? 어, 한번 더 해볼까요? 자, 다른 과일로 strawberry, 그렇죠. Strawberry. 자, 마지막 과일 하나 해보고, 어, cherry.
Strawberry.
그렇죠. Cherry. 잘하네요. 자, 오늘 고생도 안 했고요. 자, 우리 친구들 위해서 다음엔 또 우리 탈 것 같은 걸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핑키 인사해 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